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하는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아멘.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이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파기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기하였던 그 언약을 다시 이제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를 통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도록 하십니다. 이것이 이제 언약적 명령이죠. 그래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약 안에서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모든 명령, 성경에 기록된 모든 여호와의 명령은 언약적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우월한 분이시기 때문에, 초월, 초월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힘이 없는 우리에게 힘이 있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내리는 명령이 아니라 성경의 모든 명령은 언약적 명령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언약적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이루기 위한 조건으로서의 명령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내용들을, 그 약속들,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그 환경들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려면 이러한 환경에서 그것을 누릴 수 있다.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그것을 어떤 조건을 이행함으로써 그것에 대한 보상으로 우리에게 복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복은 언약에 의해서 주어집니다. 이미 주어진 복이죠. 그것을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은 죄와 함께 또 하나님의 뜻 밖에서는 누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적 명령이라고 하는 이것의 그 명령의 성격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지금 본문에서 삼가 지키라. 그런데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첫 번째 언약에서, 첫 번째 맨 처음에 시내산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을 맺을 때, 그때는 십계명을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모세에게 그 세워야 할 법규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성막에 대해서, 그리고 제사장에 대해서, 또 이제 어떻게 그 성막을 지을 것인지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죠. 근데 지금 두 번째로 이제 언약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이 장면에서는 이제 이십칠 절까지의 모세로 하여금 기록하도록 하신 그 말씀, 이제 그 말씀이 여기서 말씀하는 내게, 내가 오늘 네게 하게 될 명령에 해당되는 겁니다. 먼저 삼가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이제 뒤에 있는 바로 이제 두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십육 절까지는 첫째로는 들어갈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는 것이고, 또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 십이 절에 그 있는 내용이 십오 절에 다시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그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라고 하는 내용을 중심, 어, 내용을 앞뒤로 하고, 그 중심에 다른 신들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들어갈 땅, 이제 가나안 땅의 그 주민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십일 절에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 있는 그들은 여호와께서 쫓아낼 것이기 때문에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십이 절에는 그렇게 언약을 맺으면 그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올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언약을 맺지 말라는 겁니다. 결국 이제 여호와께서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는 그 가나안 땅에 이미 살고 있었던 토착민들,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아야 되는 첫 번째 이유로 여호와께서 쫓아내실 것이라고 한 것은, 그러니까 그 땅에 그들이 거하지, 거할 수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쫓아낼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들과 언약을 맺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 언약 때문에 쫓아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러면 언약을 깨는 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과 언약을 맺게 되면 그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올무가 되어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게 될 것인데, 그것은 두 번째 명령과 연결됩니다. 만약에 그들을 쫓아내지 않고 함께 살게, 살게 되면 그들이 섬기는 우상, 그 우상들을 이스라엘 자손들도 섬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올무죠. 처음부터 작정을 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동거하다가 그리고 나서 그것이 그들이 섬기는 그 신들을, 그 우상들을 섬기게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아, 저희들은 절대로 우상을 섬기지 않습니다. 그럴 일이 없습니다. 예, 그 마음은 알죠. 그런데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상과 우상을 섬기는 이들과 벗하고 그들과 짝을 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언젠가 우상을 섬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타락한 인간들의 악한 본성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 현재의 상태에서는 우리가 악한 행동을 하게 될 그때의 우리의 마음을 우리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악한 마음이, 이 악한 본성이 일어나서 우리의 인격을 지배하게 되면 그러지 않은 정상적인 상태에서의 우리와는 전혀 다른 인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아예 그들과 함께 동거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라? 오히려 그들과 언약을 세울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들어가면 언약은 고사하고 거기에 있는 모든 제단들 그리고 우상들을 다 부수고 파헤치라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들은 아예 그 땅에 발붙이지 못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신하, 다른 신에게 절하지, 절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보지 못하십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질투한다라고 하는 것은 열심을 내는 것을 말하죠. 열심을 내는 하나님, 사랑에 열심을 내십니다. 하나님 백성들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것은 언약적 명령이기 때문에 이 안에는 쌍방간의 약속이라고요. 예, 나도 나도 예, 너희들 이외에는 예, 다른 누구를 내가 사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예, 하나님 스스로도 이 언약에 매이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유지되어지려면 너희도 나만, 나도 너희만, 이것은 동시에 쌍방간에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제 어길 경우에, 어길 경우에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데, 이들이 가나안 땅에 있는 그들이 섬기는 그런 신들, 그런 신들은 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음란하게 섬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긴다. 근데 그렇게 음란하게 섬기는 그들의 제사에 이제 초대를 받게 될 것이고, 같이 살게 되면은요, 또 결국에는 그들의 제물을 먹게 될 것인데, 또 그렇게 하게 되면 그 제사에 참여하는 일이 빈번해지게 되고, 그러면 어느 사이에 그 제사에 그냥 매일같이 참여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 이제 그렇게 되면 혼사가 이루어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들의 자식들과 너희들의 자식들 사이에 혼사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면 아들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될 것이다. 여기서는 뭐 아들이라고 했습니다만 뭐 아들, 딸, 자식들인 거죠. 그러니까 그 과정을 먼저 그들에게 초대되어서 그들의 제물들을 먹게, 그들의 우상들에게 제사드렸던 그 제물을 먹게 될 것이고, 이제 거기서 좀 더 친분이 쌓이게 되면 혼인관계를 맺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자손들이, 너희의 자손들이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대로 일어나죠. 그대로 일어나죠. 우리들이 우리들의 신앙의, 신앙을 지키는 그 일에 세상과 타협을 하게 되면 그것이 고스란히 자녀들의 불신앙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의 핵심은 바로 자녀들의 신앙입니다. 이 자손들의 이 신앙이 무너지게 되어, 무너지게 되는 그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의 의무들을 게을리하고 우리들의 신앙을 세상살이의 세상살이와 타협을 하게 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자녀들에게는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생활상으로 병이 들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은 우리는 병든 정도이겠습니다만 그러면 우리의 자손들은 완전히 변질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의 신앙이 타락하는가? 대를 이어가며 신앙이 타락하고 부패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우리들의 신앙을 올곧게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올곧은 신앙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의 자손들은 변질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한 세대에 걸쳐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우리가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이 뭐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예, 신앙을 중단하고 또 심하면 뭐 이렇게 다른 종교로 이렇게 바꾸게 돼요. 그래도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남아 있습니다. 말로는 나는 예수를 믿지 않는다, 하나님 없다, 이렇게 시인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말로 고백한다 하더라도 그들의 마음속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자손들은, 부모들이 그렇게 되면 그 자손들은 정말로 그들의 마음속에서 그런 끊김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완전한 이교도와 같은 그런 자손들로 변질되게 됩니다. 늘 말씀드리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나의 신앙을 잘 지키고 또 온전한 신앙을 가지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을 모으는 일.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이 일에 힘을 쓰는 것을 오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우리의 자손들에게 신앙을 물려주는 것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힘을 그렇게 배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온전한 신앙을 물려주는 이 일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과 수고를 들여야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찌하면 되겠지, 그런 거 없습니다. 절대 신앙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부모들의 등을 보고 따라 걷는 것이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고자 분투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었을 때 우리의 자녀들이 거기에서 이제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조금 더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실수로 범죄하여 넘어졌던 이스라엘 자손들과 언약을 회복시키시며 그들이 지켜야 할 명령의 첫 번째로 바로 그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지 말라고 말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세상과 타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언약을 맺으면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양보하고 우리가 이 세상살이에 참여하게 된다면 그것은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고, 그러면 우리의 자손들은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절대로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신앙의 의무를 버리는 핑계가 있을 수 없어요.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언약적 명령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이고, 사실 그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장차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게 될 천국에 대한 이 땅에서의 모형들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현재적으로 적용을 하며 어떤 경우에도 우리의 신앙에 반하는, 또 우리의 신앙을 포기하고 우리에게 제시하는 세상의 그 어떠한 달콤한 유혹과 보상에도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우리에게 있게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익과 그런 유익들을 우리의 순전한 신앙을 위하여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자손 대대로 신앙이 점점 더 온전해지고 거룩해지는 복된 믿음의 가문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저희들의 신앙이 대를 이어가면 이어갈수록 더욱 거룩하고 온전하여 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신앙을, 순신앙의 순결을 지켜야 하는 이유가 단지 저희들 자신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의 자손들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명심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늘 우리의 자손들의 그 신앙의 순결을 위하여 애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